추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뭐 당연히 추정이니까 점 추정도 있을 것이고 구간 추정도 있을 것이고 가설 검증도 해야 된다 라는 건데, 이게 그 일반 우리가 원래 하고 있는 추정이랑 좀 다른 건 뭐냐면, 우리가 원래 하는 추정은 이 세타에 대한 추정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세타를 모르니까 세타를 추정하고 싶다. 그래서 어떤 통계량을 만들어서 요걸로 추정을 했고, 요 과정이 과연 의미가 있는지, 잘 추정했는지를 보는, 이게 잘 뽑혔는지, 정말 세타와 닮아 있는지를 보는 그런 과정인데, 몬테칼로 추정은 요거랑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비슷하긴 한데 달라. 이거는 세타를 줘. 그리고 이 세타 hat 알지? 이게 과연 잘 뽑혔나? 뭐 결국 비슷한 결이긴 한데 살짝 다른 느낌이야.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점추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점추정. 그래서 점추정 같은 경우 일단 말했지, 세타를 준다고. 그러면 우리가 어떤 x1부터 xn까지 있는데 얘가 fx 세타를 따른다. 세타를 주니까 예를 들어 세타를 뭐 3 이렇게 이제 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추출할 수 있겠지. 그렇나? 오케이. 그래. 그래서 이걸 추출을 해서 예를 들어 세타 hat이 n분의 1 시그마 xi야. 그러면은 여기 이제 대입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게 과연 잘 됐냐? variance를 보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 점추정 요거야. 그러니까 variance 세타, 그 다음에 bias 세타. 이게 이제 궁금하다는 거지. 그래서 variance 세타는 어떻게 보냐면, 일단 결론부터 요거거든. 왜 n-1로 추정하냐? 뭐 이렇게 되는데, 왜 n으로 추정하냐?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했지, 세타가 주어졌다. 세타를 줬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추출해서 요 xi로 세타 hat을 만들어. 그래서 그 n개 추출해서, notation m으로 합시다. 그래서 xn개를 추출해서 세타 1을 만들고, 그 다음 또 추출해. 또 n개 추출해서 세타 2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또 이 짓을 n번 하는 거지. 세타 m까지 만들어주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얘들 있지. 얘를 여기 이제 이렇게 놓는 거야. 세타는 주어졌다 했으니까 여기 이제 3 이런 게 들어가면 될 거고, n분의 1 시그마 세타 i 빼기 3 제곱 어떤 값이 나오겠죠. 요 값이 이제 바로 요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뭐 bias도 똑같겠지. Bias는 expectation of 세타 hat 마이너스 세타인데 이것도 이제 똑같아. 똑같아. N분의 1 시그마 i는 1부터 m까지 세타 i 빼기 세타. 이것도 세타를 주니까 요걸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이제 총 xi를 n 곱하기 n번 추출해야겠지. 그러니까 처음 n번 추출해서 세타 1 만들고, 두 번째 실행 때 또 n번 n개 xi를 추출해서 세타 2를 만들고, 이 짓을 몇 번? n번 한다. 그래서 또 n개를 또 추출해. n개의 xi를 또 추출해서 세타 n을 만들어줘. 이렇게 이제 구해진 걸로 해주면 되죠. n분의 1 시그마 요거 해주면은 이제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구한 어떤 추정량의 variance랑 bias를 구할 수가 있다. 이게 약간 점추정 같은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구간 추정으로 갑시다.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어떤 구간 LX, UX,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뽑아서 여기 이제 세타가 들어가 있나 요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뢰 수준이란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요 신뢰 구간을 100개를 만들어. 그 중에 세타가 몇 번 들어갔냐 요걸 이제 보는 건데, 이것도 역시 세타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xi가 iid f x i 세타라고 했는데 세타를 줘. 3 이렇게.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xi를 추출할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lx랑 ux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아까 했는 거랑 똑같아. 첫 번째 구간 n개를 뽑아. 그래서 예를 들어 lx는 뭐 뭐 이 식이 있겠죠. 뭐 이럴 수는 없겠지만 뭐 요거라고 해봅시다. 이렇진 않겠지만 그러니까 예시야, 예시. 이거는 문제에서 주어질 거니까. 그래서 LX를 실제 대입을 해. 그러니까 추출한 n개의 xi를 가지고 LX랑 UX를 대입을 하면은 뭐 마이너스 3, 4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근데 세타가 3이야. 그러면 아, 포함됐네. 두 번째 구간 똑같이 다시 한번 n개의 xi를 추출해서 여기 대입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왔어. 아, 그럼 포함 안 됐네. 이렇게 해서 또 m개 n번째 구간을 만들어줍니다. 이것도 똑같이 n개의 xi를 추출해서 여기 대입하고 여기 대입을 했는데 마이너스 1, 5 이렇게 나왔어. 그럼 포함됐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n분이 포함된 횟수, 이게 뭐냐면 신뢰 구간에 대한, 아, 신뢰 구간이래. 신뢰 수준에 대한 추정이야. 몬테칼로. 그래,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가설검정. 가설검정 이제 심플인 예제로만 보겠습니다. H0 세타는 세타0 vs H1 세타는 세타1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다. 이런 상황이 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몬테칼로 추정을 하고 싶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물어보는 건 일종 오류 그리고 파워, 요거 두 개를 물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파워가 뭐냐면 1- 타입 2 에러입니다. 그냥 외워, 외워. 이렇게 이렇게 돼. 그래서 일단 일종 오류부터 내가 알아볼게. 일종 오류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critical region이 필요하다. C가 필요하고 우리가 만든 어떤 통계량이 C에 속하면 H0를 reject, C에 속하지 않으면 H0를 뭐 받아들인다. 약간 이런 거잖아. 그래서 약간 감이 슬슬 오지. 그래서 예를 들어 TX는 n분의 1 시그마 xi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일종 오류를 구해라. 일종 오류는 뭐야? 귀무가설이 참인데 귀무가설을 기각한 거지.
귀무가설이 참인데, 그러면 그냥 요거를 말 그대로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 xi가 문제가 있겠지. IID로 fxi 세타가 있는데 이거를 세타 제로로 한 다음에 여기서 xi를 추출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n개. 그러면 tx1이 나오고, 요걸 한 번 했어. 이렇게 하고 tx2가 나오고, 이 짓을 몇 번? tx m개까지. 이거 승이 아니라 그냥 첫 번째 tx, 두 번째 tx, n번째 tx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해주면 돼. 전체 n번 분이 n번 분이 전체는 n번이었고, 그래서 첫 번째 이게 C에 속했는지를 봐. 속했어. 이게 C에 속했냐? 안 속했어. 이게 C에 속했냐? 속했어. 그러면 여기서 이 속한 거, 속한 애들 수, 이게 바로 알파, 그러니까 타입 1 에러에 대한 몬테칼로 추정 느낌입니다. 네. 그다음 뭐 타입 2 간단하지. 1 마이너스 타입 2가 뭐냐면, 잠깐만, 일단 타입 2부터 귀무가설이 틀렸는데 귀무가설을 기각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이제 P X가 귀무가설이 틀렸다. 세타는 세타 1인데 귀무가설을 받아들이는, 이렇게 되지. 그러면 1 마이너스 타입 2는 뭐냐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이 f x 어떤 xi가 iid로 fxi 세타에 속하는데 여기서 그 파워를 추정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냥 요거를 해주면 되지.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노가다를 해주면 되는데, 처음에 n개의 xi를 뽑아. 원을 만들고 C에 속하는지 속해. 그 다음 또 다시 n개 xi 뽑아서 x2 만들고 속하는지 확인해보고 속하지 않아. 이 짓을 n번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 n번째 시행이야. N개의 xi를 또 뽑아가지고 xm을 만들고 이게 C에 속하냐 확인하고 뭐 속한대. 그래. 그러면 파워는 우리가 어떻게 추정할 것이냐. 바로 전체 시행분이 여기서 속한 횟수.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네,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